요한계시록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계시록의 문학적 특징을 알고 읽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계시록이 어떤 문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계시록은 세 가지의 문학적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 일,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은 계시의 말씀입니다. 특징 이, 일 장 삼 절 말씀에서 예언의 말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징 삼, 일 장 사 절 말씀에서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서신서, 편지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문학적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학적 특징은 계시입니다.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는 베일로 가려져 있던 것을 열어서 완전히 볼 수 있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계시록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열어서 보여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그런데 이 계시의 말씀이 묵시문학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묵시란 어떤 사람에게는 모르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알도록 글을 쓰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알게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알게 하고 감추고 싶은 사람에게는 모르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쓴 것이 묵시문학입니다. 묵시문학은 일종의 저항문학입니다. 그래서 묵시문학은 이중성을 가지고 기록합니다. 우리 편은 알고 적은 모르도록 기록합니다. 자신들만이 알도록 상징하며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는 열려있지만 누구에게는 닫혀있는 책이 바로 묵시록입니다. 누구에게 열려있을까요? 자기 편에게는 열려있고 적군에게는 닫혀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요한계시록은 열려있는 책인가요? 닫혀있는 책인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아군이라면 읽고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공부를 통해서 확실한 아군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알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모르도록 상징을 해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계시록에서 표현되는 상징은 거의 모든 부분이 구약적 상징입니다. 구약적 상징이라는 말은 구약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상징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구약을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십이 장으로 되어 있고 또 사백사 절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빨리 읽으면 한 시간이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긴 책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쉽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요한계시록은 사백사 절 중에 이백오십오 절이 구약의 성경의 내용을 인용하거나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공부하면 할수록 구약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더 생깁니다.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우리가 얼마나 충실히 공부했는지 그에 따라서 계시록을 잘 풀어낼 수 있는 키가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인들은 구약 성경을 아주 잘 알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신약 성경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졌을 때 이미 신약 성경들이 기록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이 스물일곱 권으로 정경화된 것은 에이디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공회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초대교인들이 생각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이 서른아홉 권으로 정경화된 시기가 바로 계시록이 기록되는 시기였습니다. 구약 성경은 에이디 구십 년 얌니아 회의에서 정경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초대교인들은 성경하면 구약 성경만 생각했습니다. 초대교회를 보면 교회에서 모두 구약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베드로, 바울, 스데반, 아볼로 등 모든 설교자가 구약을 가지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합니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를 믿는 자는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잘 알면 신약 성경이 이해됩니다. 반대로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잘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구약 성경을 고루 잘 알아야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학적 특징, 요한계시록은 계시의 말씀인데 구약적 상징을 많이 가지고 표현하는 묵시입니다. 두 번째 문학적 특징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언이라고 하면 선입견을 가지고 미래의 일을 이야기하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예언의 말씀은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 안 됩니다. 구약 성경에 열일곱 권의 예언서가 있습니다. 선지서라고도 부릅니다. 열일곱 권의 예언서 내용을 살펴보면 구십이 퍼센트가 예언자가 살고 있는 역사적 현재를 이야기하고 있고 팔 퍼센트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서는 미래보다 현재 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을 세워주시지 않고 제사장 중심으로 하나님 백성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그 일을 잘하지 못해서 백성들이 왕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이 잘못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에 제사장들보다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예언자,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예언자, 선지자가 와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리고 회개하기를 촉구합니다. 어디서 잘못되었으며 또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와야 하는지 말해주는 것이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언서라는 말보다 선지서라고 하는 것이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백성들이 왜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내가 미래의 우상을 모두 제거하고 너희가 의지하는 열국도 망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메시아를 보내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이런 미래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현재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소망과 힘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현재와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지금 믿음으로 살아내라는 말씀입니다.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피하라. 어떻게 행동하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계시록의 핵심은 말세의 환난 가운데 너희는 어떻게 살 것이냐? 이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형식이 예언서의 중심 내용입니다. 말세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또 바울이 우리가 어떻게 승리하는지 다 알려주었습니다. 말세에 믿는 자들에게 환난이 오고 또 미혹케 할 것이다. 그러니 깨어있어라. 이런 말세가 온다. 주의하고 깨어있어라. 미혹되지 말아라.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야 한다. 그래야 끝이 온다. 이런 믿음으로 살면 영원히 산다. 반드시 승리한다. 계시록은 모든 것이 사실이고 명확하다. 그러니 지금 너희는 어떻게 살 것이냐? 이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를 설명한 책입니다. 지금 현재를 살아낼 수 있는 능력, 그 소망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습니까? 바로 미래에 이루실 하나님의 승리를 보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완전한 승리, 완전한 구원 안에 우리가 소속되었음을 알게 되고 나의 생각이 바뀌고 고난 가운데서도 깨어있는 승리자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이긴 자의 삶으로 지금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서신서입니다. 일 장 사 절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편지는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 대상에게 글을 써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을 받는 독자들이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그들에게 편지했는지를 생각하며 읽어야 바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하는 첫 번째 독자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은 원독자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 문제나 그들의 상황을 생각해보고 왜 저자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가 생각하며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원독자는 우리와 다른 언어, 문화의 역사적 배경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사용된 단어와 문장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시대의 문화, 언어, 역사를 알고 단어와 문장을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는 실존하고 있었던 교회이며 사도 요한이 그들을 위해 계시록을 기록해서 그들에게 편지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교회들은 로마 제국에 의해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쓰여진 단어와 문장들의 상징성이 어떤 의미인지 바르게 이해하고 읽어야 합니다. 육백육십육이란 숫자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보다 일 차 독자들에게 무엇을 의미했던 것인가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육백육십육을 바코드다, 베레집이다, 로마 교황청이다, 혹은 유럽연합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런 것을 찾기보다는 일 차 독자들에게 육백육십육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었는가 이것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원독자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야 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바로 보는 출발점은 세 가지 문학적 특징을 생각하며 계시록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복을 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